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 한 모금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에스겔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십일 장 구 절과 십구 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 빛나도다. 인자야, 너는 바벨론 왕의 칼이 올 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곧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뉘는 지시표를 하여. 성경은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비유나 대조 또는 상징을 이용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인 에스겔 이십일 장은 바로 이 칼이라고 하는 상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세상의 힘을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는 요리할 때를 빼고는 사실 칼을 자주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쓰여졌을 그 당시에 칼은 생명을 빼앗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 칼에 비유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바벨론이 휘두르는, 어, 이 군사적인 힘을 의미하는 칼도 등장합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가지의 칼 중에서 어떤 칼이 더 두려우십니까? 눈앞에 당장 다가오는 세상의 칼이십니까? 아니면 보이지는 않지만 영원한 권세를 가지신 그 하나님의 말씀인 칼입니까? 이 질문을 오늘 스스로에게 진실하게 던지면서 각자의 마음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칼은 날카롭고 빛나는 말씀입니다. 구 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어떤 철로 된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롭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찌르고 깊은 곳까지 파고듭니다. 히브리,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날카로운 무기는 칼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의 속마음을 꿰뚫어보고 숨은 죄를 드러내며 거짓된 것을 무너뜨리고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합니다. 때로 설교를 듣다가 혹은 성경을 읽다가 마치 누군가 내 속을 다 알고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한 적이 다들 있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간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때 우리는 사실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동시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느낍니다. 회개의 자리로, 회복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칼, 곧 말씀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칼은 강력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힘은 하나님이 허락해야만 움직일 수 있는 힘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바벨론의 왕이 칼이 올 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곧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뉘는 표, 지시표를 하여. 바벨론은 그 당시에 세계의 최강 대국이었습니다. 그들의 칼은 강력하고 무자비했고 어디를 가든지 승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칼을 두려워했습니다. 그 칼 앞에서는 누구도 버틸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의 칼은 그 힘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고 자기 마음대로 가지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 위에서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벨론의 칼은 강력해 보이지만 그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는 이런 바벨론의 칼을 많이 봅니다. 돈의 힘, 권력의 힘, 사회적인 성공과 그 스펙의 힘, 세상의 인정과 또는 인플루언서들의 영향력 등등 너무 강력해 보여서 하나님보다 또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우리에게 더 강하게 다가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 모든 힘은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의 칼은 영원하지 않고 하나님이 거두시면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칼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중요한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바벨론의 칼을 더 인정하고 그 힘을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칼을 더 인정하며 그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사람들은 보이는 칼을 더 두려워합니다. 눈앞에 돈이 없으면 불안해하고 권력이 없으면 무력하다고 느낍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칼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가 경외함으로 겸손하게 그 앞에 나아가 순종해야 할 힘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세상의 칼은 우리의 몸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칼은 우리의 영혼까지도 심판하시는 그런 칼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바벨론의 칼을 두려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칼에 집중하고 그 앞에 나아가 경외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두 칼의 싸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힘에 끌려 살 것인가. 취업을 준비할 때 우리는 세상의 스펙과 조건을 바라봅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정직함과 성실함입니다. 세상은 속임수로 빨리 올라가라고 하지만 말씀은 진실하게 오래 가라고 합니다. 관계의 여, 관계와 연애 문제에서도 세상은 쾌락과 자기중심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그러나 말씀은 거룩과 섬김을 말합니다. 여러분, 어느 칼을 따르시겠습니까? 우리는 매일 두 칼 앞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칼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결국은 세상의 칼 앞에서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칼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두 개의 칼을 보았습니다. 바벨론의 칼은 강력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셨기에 잠시 존재하는 힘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칼, 곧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며 우리의 삶과 역사를 뚫고 나아가는 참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벨론의 칼이 아니라 하나님의 칼을 붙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 앞에 나아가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의 칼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담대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의 칼은 하나님이 허락한 잠시의 힘일 뿐이지만 하나님의 칼은 영원한 권세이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기도의 물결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세상의 칼은 우리의 눈앞에 있어서 너무나도 강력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비록 우리 눈에서 멀어 보이지만 그것에 진정한 힘과 능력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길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터와 진로를 준비하는 자리와 같은 다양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발견하고 그것을 꼭 붙잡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오늘 하루를 축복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삶의 영역과 상황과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가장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